이지은 위원장이 정치를 시작한 이유를 최초 고백했습니다.
저는 정말 경찰을 잘 하다가 왜 네가 정치를 하게 됐냐라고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 정말 멧돼지 잡으러 나왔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이제 천구백구십일 년도 전에 어, 치안본부 시절일 경우에는 경찰이 못된 짓도 많이 했어요. 뭐 고문치사 사건도 있고 간첩 조작 사건도 있고 정말 정권의 시녀가 돼서 그렇게 국민들을 억압하고 하는 앞잡이 노릇을 해왔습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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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하지만 구십일 년도 이후에 경찰청으로 독립이 되면서 경찰의 중립성, 경찰의 독립성이라는 화단을 아주 귀하고 예쁘게 키워오고 있었거든요. 우리가 경찰을 잘 살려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멧돼지가 뛰어들어와가지고 음. 이 꽃밭을 다 망쳐놓은 거예요.
음,
그래서 물도 다시 줘보고 다시 심어보고 비료도 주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길래 안 되겠다라고 하고 경찰을 정-, 나온 거거든요.
음, 음,
정말 그 당시 어땠었냐면 정치적 중립, 그다음에 정치적 독립을 잘 지켜나가던 경찰에 행안부 내 경찰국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경찰을 다시 지휘하게 만들었어요.
음, 음,
원래 행안부 장관은 그 구십일 년도 이후에 지휘를 못하게 만들었거든요.
맞습니다.
근데 그걸 다시 지휘를 하게 만들면서 그 이후에 평화 집회 시위에 대해서도 강압적으로 진압을 하게 만들고 네.
음, 음, 음,
또 이태원 참사 때도 정말 백오십구 명의 소중한 목숨이 이태원 도시 한가운데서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책임진 사람 아무도 없고 경찰을 정말 많이 망가뜨렸어요.
음, 음.